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감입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오랜만에 패키지를 하나 구매하게 돼서 좀 같이 까는 영상을 좀 남겨보려고 해요. 어떤 걸 샀냐면은 요 일 주년 장비 지원 상자 요걸 구매했거든요. 이 구성품을 보면 뭐 티셔츠, 그 다음에 이 견갑, 그 다음에 면갑, 그 다음에 희귀무기, 희귀방어구 뭐 이렇게 하나씩 줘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명코 구매하는데 좀 나중에 명코를 좀 혜자스럽게 많이 풀면 그런 패키지가 있다면 구매할까 생각했다가 어 제가 그렇게 과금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 거의 안 하는데 요 면갑을 좀 오를 띄우고 싶고 나머지도 가능하다면 육을 한번 띄워보고 싶어서, 그리고 희귀 무기랑 방어구를 이제 컬렉션에 좀 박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매하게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 방어구 상자 하나, 무기 하나, 면갑, 견갑, 티셔츠 있죠. 이렇게 하나씩 받아서 강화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에는 얼마 전에 받은 티제이 변신, 저는 아직 전설 합성이 안되지만 네, 영웅 합성으로 마지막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계획해 놓은 거는요, 방어구는 아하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컬렉션에 박을까 어쩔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출석으로 요걸 받아가지고 축복받은 젤을 받아서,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아, <laughs> 이런 바보 같은, 진짜 어설프네. 죄송합니다. 전 요거 중에 하나만 주는 건 줄 알았거든요. 와, 이걸 다 준다고? 몰랐네요. 진짜 몰랐네. 자, 그러면 어, 일단은 물리방어력에 있는 방어구 일 올라가는 컬렉션을 할게요. 자, 근데 요, 방금 그 패키지는 방패가 없어서 이 방패는 나중에 하고 무관의 부추를 받겠습니다. 무관의 부추를 받고 나머지는 강철 세트 받을 수 있으면 받아볼게요.
여기는 강철 세트 아니다. 어... 어? 잠깐만, 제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잠시만요. 방어력에서 미완료 보면 일단 무관의 부추를 받고 나머지 다 신간으로 받을게요. 네, 헷갈리니까 안되겠다. 부추만 무관의 부추로 받고, 그 다음에 투구는 신간으로. 아, 이 부캐 요정 껴주고 싶다. <laughs> 신간으로 받고, 망토는요 이제 좀 스펙업을 해보려고요. 해골기사의 망토를 만들어서 칠 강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희귀 요거 받고요. 아, 이거 저번에 방패 됐으면 방어 일인데 참 아쉽죠. 그 다음에 요 신간 세트 박아주고, 자, 요거는 냅두고 마지막에 할게요. 무기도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는데, 어, 광풍의 태도 받아서 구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티제이로 받을 게 그전, 그 전에 이제 다크엘프로 하던 이도류랑 크로우밖에 없어서 그걸 뭐 받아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일단 광풍의 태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구짜리 한번. 그리고 면갑은 지룡의 면갑, 완력의 견갑, 어, 용사의 티셔츠. 이거는 네, 투사를 받겠습니다. 이게 그때 알아보니까 이게 육부터 합성이 되더라고요. 합체가 경험치랑 같이. 그래서 오짜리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육을 띄워놔야 오짜리 경험치 티셔츠를 만들어서 합체를. 자, 일단은 얘랑 얘랑 사를 만들고요. 자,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아, 일단은 견갑부터. 견갑은 일단 지금 오가 있으니까 제발 육 도전할 수 있게 는 꽝이고요. 이십오 퍼센트 티셔츠 갑니다. 아, 이십오 퍼센트가 생각보다 너무 낮아요.
사에서 오 가는데 이십오 퍼센트라니. 아, 진짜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아, 면갑 오짜리 끼고 싶은데. 가보겠습니다. 두 개 앞에 재물 바쳤으니까 제발 제발 오면갑 제발 제발. 아, 진짜 쉽지 않네요. 에이. 자, 그러면 일단 무기를 이 한번 껐다가 킵시다. 자, 바로 팔, 팔 가자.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면요 이십오 퍼센트에 비하면 훨씬 높죠. 제발 팔이 떠서 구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앞에 재물 날렸으니까. 아, 안 되는 날인가. 아, 참. 안 되는 날에는 뭘 해도 안 되더라고요. 아, 아니야. 요거 요거 주려고. 와씨, 이건 <laughs> 십 퍼센트야. 와, 더 낫네. 합쳐서 이십 퍼센트긴 한데, 아씨, 더 빡센데. 재물 좀 날리겠습니다. 재물 좋아요. 재물 날라갔고 갑니다. 해골기사의 망토 칠. 제발 스펙업 좀 해봅시다. 이거라도 제발. 아, 스트레스. 패키지 산 거 다 날라먹었죠. 에헤, 진짜 뭐 하나라도 떠줘야지 할 맛이 나지. 참 너무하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 티제이 쿠폰을 사용하러 가보겠습니다. 음흠, 여기가 아닌데.
자, 여기다. 어디 있지? 복구 전문사. 아, 제발 요거라도 진짜 이거, 이거 확률, 확률 없나? 아, 진짜 이거라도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갑니다. 제발. 진 데스나이트 갖고 싶어요. 제발. <laughs> 커츠 좀 탈출합시다. 제발. 바포메트 제발 한 번만 줘줘라 좀. 제발. 어, 여기서 한 대 때려봐. 아, 진짜 맨날 저 터지는 게 일상이네요. 자, 오? 오? 뭐야? 실화야? 이렇게도 떠요, 형님들? 앞에서 두 번 얻어 터졌는데 이렇게도 떠요? 제가 아는 건 끝까지 쳐맞다가 끝나는 건데, 아니면 일어나서 반격하거나. 오우씨, 어쨌든 와, 요걸 위한 재물이었구나, 앞에 거는. 하, 또 개돼지 마인드로 요거 하나 떴다고 좋아하는 거 봐요. 아, 오만 오천 원 날려먹고. 자, 까보겠습니다. 진데스 쓰리, 투, 원, 제발. 아, 나 왜 이래? 아니, 이거 맞아요, 이거? 잠시만요. 아, 나 돌아버리겠네. 이거 이러다가 나중에 드슬 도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자꾸 있는 것만 나오지? 저주, 저주 걸렸나? 지금 커츠 천상에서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 드리아데도 있어요. 아, 이걸 돌려야 되나. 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 이렇게 내가 없는 게 이렇게 많은데, 진데스도 없고 베버트도 없고 질련도 없고 칼투란도 없고 필경사도 없고, 없는 거 천국 천진데 반 이상이 없는데 왜 자꾸 있는 게 나오지? 없는 거 나와서 컬렉션을 올려야 될 판에 라이오스 이것도 없네. 진짜 없는 거 천진데 왜 자꾸 있는 게 나와? 엑시드도 없고, 이런 거는 뭐 뽑기로만 나오는 거고. 아, 환장하겠네.
아, 어쩔 수 없지. 마음 같아선 돌리고 싶은데요. 음, 그냥 확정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되게 저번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천상의 기사를 다 돌렸는데 똑같이 커츠 나오고 또 천상의 기사 나오고 해서 지금 결국 돌렸지만 그래도 중복이거든요. 요것도 중복하고 그냥 중복으로 받고 하나 더 모아서 나중에 드슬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꼭, 꼭 이렇게 하나 남을 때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쵸? 네, 지금까지 나온 거 보면 또 나올 것 같고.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컨텐츠는 다 끝났고요. 어, 하나 뭐 가볍게 말씀드리자면은 며칠 전에 수라가 상향이 됐잖아요. 어, 뭐 업데이트 내용 같은 거 보면 뭐 정확한 수치라던가 그런 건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어, 확실히 체감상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제가 지금 요 보면은 인장 퀘스트를 그래도 이게 사람 많은데 빼고 요런데 잃어버린 봄의 정원, 그 다음에 여기 비밀기지, 그림자 산책, 오렌에서도 상아탑, 그 다음에 여기 얼음호수 요런 데는 하거든요. 경험치를 많이 줘서 좀 꾸역꾸역 힘들게 하긴 하는데 어, 확실히 그전보다 많이 수월해졌어요. 물론 아직 힘들긴 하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아덴 지하 감옥에 제가 이 층에서 물약을 주홍이를 이빠이 들고 가도 이빠이 들고 가면 한 천육백 개 이렇게 들고 가거든요. 그러면 그 퀘스트 백오십 마리짜리 잡고 삼백 마리짜리 잡고 그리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도나? 엄청 못 돌았거든요. 아니다, 한 한 시간 반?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들어, 돌았는데 지금은 한 두 시간 조금 넘게 도는 것 같아요. 한 최소 한 삼십 분 정도는 늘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막 피가, 몹이 좀 몰렸다고 피가 말리거나 이런 일도 좀 적어진 것 같고, 확실히 네, 요 소울리프 상향의 덕을 좀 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 이번 주에 업데이트돼서 요 Decrease Weight 주문서 살 수 있는 거 아시죠? 다들 잊지 마시고 한번 체, 체크해 보시고요.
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티제이에서 뭐 영변, 전변 하나씩 다 가져갈 수 있길 바라고, 저처럼 패키지를 <laughs> 구매하시더라도 꼭 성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